고현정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그녀의 직업에서의 실패나 어려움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의 기복, 특히 전 남편과의 관계와 가족 문제에서 찾을 수 있다. 고현정은 한국에서 가장 재능 있는 여배우 중 한 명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용진정과의 파경과 아이들 양육의 어려움을 겪는 동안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고현정의 가장 큰 슬픔은 한때 매우 중요했던 관계에서 감정적 상실과 얽힘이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전 남편인 용진정을 매우 사랑했지만 결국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이것은 그녀에게 육체적으로 상처를 입혔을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별 후 그녀는 정서적으로뿐만 아니라 가족 측면에서도 상실감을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행복하고 완전한 가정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남편의 적절한 지원도 없는 환경에서 정해인, 정해찬 두 아이를 키우는 건 그녀의 부담을 더욱 크게 만들었다. 고현정은 아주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입문하여 뛰어난 미모와 연기력으로 빠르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1989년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에서 1등을 차지하며 뛰어난 성공을 거두었고, 이를 통해 연예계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커리어가 항상 장밋빛이었던 것은 아니다. 그녀는 모델로 시작해서 점차 연기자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고현정의 가장 큰 성공은 텔레비전 드라마에서 나왔는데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2009년 드라마 선덕여왕에서의 역할입니다. 이 역할은 그녀를 커리어의 정점으로 이끌었고 한국 텔레비전 드라마 역사상 가장 두드러진 역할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고현정은 그녀의 헌신과 재능 덕분에 청중과 평론가로부터 수많은 상과 찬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고현정은 눈부신 성공 외에도 많은 실패도 겪어야 했습니다. 그녀는 드라마 선덕여왕으로 성공적인 경력을 쌓은 후 오랫동안 주목할 만한 작품이 없는 기간을 보냈다. 게다가 그녀가 한동안 연예계에서 물러난 것도 그녀의 경력에 영향을 미쳐 그녀는 패배감과 잊혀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고현정은 늘 회복력이 강했고 이후 작품에서의 그녀의 복귀는 그녀가 여전히 최고의 여배우 중 한 명이며 쉽게 대체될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가장 어려웠던 시절 그녀의 커리어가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도 고현정은 항상 자신을 넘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혼자 울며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았던 밤이 있었지만 직업에 대한 열정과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고현정은 개인적인 삶에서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항상 직업과 어머니로서의 역할에서 큰 성과를 이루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녀가 항상 이루고자 노력해온 것 중 하나는 상을 통해서뿐만 아니라 청중의 사랑을 통해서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단순히 미인대회 우승자나 아름다운 여배우가 아니라 진정한 재능을 가진 진정한 예술가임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고현정은 배우로서의 활동 외에도 항상 자녀들에게 롤모델이 되고자 노력한다. 그녀는 직장에서 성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도덕적이고 재능 있는 사람으로 키우고 싶어 합니다. 그녀는 싱글맘으로서도 자녀들을 위해 사랑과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려고 항상 노력합니다. 고현정이 항상 지향하는 중요한 성취 중 하나는 직업과 개인 생활에서의 자유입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의 독립성과 자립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누구도 어떤 상황도 그녀의 의지를 흔들지 못하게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가 직장 생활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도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고현정은 한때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신뢰했던 용진정과 파란만장한 결혼 생활을 겪었다. 그들은 1995년에 결혼했는데 많은 사람이 그들의 관계를 칭찬했고 아름다운 결혼 생활로 여겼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고 2003년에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이혼했습니다. 고현정이 겪어야 할 깊은 슬픔이었을 텐데 결혼과 가족은 그녀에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다. 그녀는 안정된 직업을 가진 유명한 사람이지만 그녀의 가족의 행복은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고현정과 용진정의 결혼 생활은 결혼 초기부터 순탄치만은 않았다. 고현정의 바쁜 영화 프로젝트로 인한 업무 압박과 스트레스 많은 일상생활이 합쳐져 두 사람의 관계는 점차 차가워졌습니다. 고현정 씨가 직장 생활로 인해 남편과 가족과 항상 함께할 수 없었던 점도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멀어진 데 영향을 미친 요인으로 분석된다. 게다가 생활 방식, 전망, 삶에 대한 기대의 차이로 인해 점차적으로 그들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결혼 생활의 어려움은 외부적인 요인에서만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깊은 감정에서도 비롯됩니다. 고현정은 사랑에 대해 매우 조심스럽고 진지한 여자이지만 상대방에게서 위로를 받지 못할 때 큰 고통을 겪는 인물이다. 그녀는 결혼 생활 중 가장 힘든 시기에는 남편이 곁에 있어도 외로움을 느꼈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가운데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동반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녀를 깊은 슬픔에 빠지게 하며 극복하기 쉽지 않습니다.
고현정이 직장에서 변화를 겪고 중요한 직업 관련 결정을 내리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복잡해진다. 그녀는 일에만 쉴 새 없이 헌신하다 보니 남편과 점점 멀어졌습니다. 결국 고통과 불화로 인해 결혼 생활은 지켜지지 않았고 2003년 이혼이라는 결정에 이르렀습니다. 고현정에게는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정신적으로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용진 씨와의 이혼은 그녀의 가정생활의 실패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슬픈 결말로 끝났지만 고현정은 항상 전 남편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이유를 가지고 있으며 때로는 그렇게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영혼 속에는 불완전한 가족에 대한 슬픔이 늘 존재했습니다. 이혼 후 홀로 아이를 키우는 것도 큰 도전이지만 고현정은 끈기와 아이에 대한 사랑으로 이를 극복했다. 고현정의 사랑과 결혼 생활은 그녀가 바랐던 만큼 만족스럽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그녀는 항상 진정한 사랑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이 영혼의 깊은 상처를 치유하고 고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많은 실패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사랑에서 혹은 적어도 가족과 자녀에 대한 사랑에서 행복과 평화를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고현정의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 중 하나는 그녀의 자녀 정혜인과 정해찬입니다. 고현정은 결혼 생활과 직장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항상 아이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정용진 씨와 이혼 후 싱글맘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녀에게 큰 도전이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다. 고현정은 밤늦게까지 아이들을 돌보고 가족 문제로 인내심을 가져야 했기에 가끔 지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항상 자녀들이 그녀가 이 어려운 길을 계속 나아갈 수 있는 동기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고 있습니다. 고현정은 어머니는 언제나 자녀에게 롤모델이 되어야 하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야 한다고 늘 생각해 왔습니다. 불행한 결혼 생활을 했지만 그녀는 여전히 자녀를 위해 사랑이 넘치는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자녀들이 삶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가족의 사랑과 노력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고현정은 자녀의 교육과 책임감 있는 양육에 큰 중요성을 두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자녀들에게 인내심, 정직, 주변 사람들에 대한 존중의 가치를 가르쳤습니다. 그녀는 자녀들이 애정이나 보살핌을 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것을 원치 않아 항상 일과 가족을 돌보는 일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고현정 씨는 아무리 바쁜 직업을 가지고 있어도 항상 자녀들을 돌보고 그들의 말을 경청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고현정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건 자녀들이 건강하고 예의 바르고 성숙하게 자라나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수년간의 싱글맘으로서의 어려움 끝에 자녀들이 공부와 삶에서 성공하는 것을 보는 순간이 그녀가 받는 가장 큰 보상입니다. 삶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지만 아이들을 키우는 것은 고현정이 행복하고 안정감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그녀는 미래의 그녀의 아이들이 그녀의 모든 노력이 그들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기를 바라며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그들 곁에 있는 어머니가 될 것입니다. 사실 고현정이 인생에서 누리는 가장 큰 행복은 성공적인 직업이나 명예뿐만 아니라 특히 자녀들과의 가족과의 사랑과 유대감입니다. 고현정은 전통적인 의미의 온전한 가족을 이루지 못했지만 자녀들이 자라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며 성공적이고 사랑스러운 어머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현정의 전 남편인 용진정은 자신의 사생활, 특히 결혼 생활에 대한 내용을 거의 공개하지 않는 인물이다. 하지만 그는 몇몇 희귀한 인터뷰에서 고현정이 겪어야 했던 고난과 슬픔에 대해 몇 가지 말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초기에는 매우 좋았지만 점차 생활과 일의 차이로 인해 두 사람 사이에 거리가 생겼다고 합니다. 정용진은 고현정이 항상 매우 강하고 독립적이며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이라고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그녀가 그와의 결혼 생활 내내 특히 이혼 후 많은 고통을 견뎌내야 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두 사람은 해결할 수 없는 이유로 헤어짐을 결정했지만 용진정 측은 고현정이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도움을 주지 못해 안타까움과 가슴 아픔을 느꼈다. 또한 고현정이 결혼 생활에서 외로움을 느낀 이유 중 하나는 일에 너무 바빠서 가족을 돌볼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고현정은 직장 생활에서 받는 압박감뿐만 아니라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상황까지 겹치면서 혼란스럽고 불안정한 느낌, 불안정한 느낌,